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오늘은 페트병 자동급수 화분으로 정말 쉽게 단 30일 만에 이런 하트 덩쿨 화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비결은 바로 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더덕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페트병 자동급수 화분을 준비합니다. 사실 물빠짐이 좋은 화분이라면 어떤 화분이든 사용해도 됩니다. 시장이나 마트에서 구매한 껍질을 까지 않은 더덕 중 작은 것들 3개를 화분 가운데 놓고 화분에 원예용 상토를 가득 채워줍니다. 그리고 물이 아래로 흘러나올 정도로 물을 푹 줍니다. 화분의 위택이 완전히 마를 때마다 수경재배 영양제를 물에 희석해서 듬뿍 주면 됩니다. 저는 이 대유 물풀의 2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쉽습니다. 참고로 더덕은 덩쿨식물입니다. 그래서 30일에서 40일 정도 지나면 더덕들의 새싹이 마구마구 올라오면서 이렇게 길게 뿜어져 나옵니다. 어느 정도 길이가 됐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렇게 쉽게 구부러뜨릴 수 있는 분재철사를 이용해서 하트나 별명을 만들어줘서 더덕의 덩쿨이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 분재철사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분에 꽂고 자라난 더덕 덩쿨을 이렇게 분재철사에 감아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더덕의 덩쿨이 분재철사를 타고 자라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이렇게 하트 모양의 덩쿨 화분이 완성됩니다. 원 모양으로 해도 되고 별 모양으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더덕은 다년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베란다나 실내에서 기르면 1년 내내 푸른 덩쿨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8월에서 9월이 되면 종 모양의 이쁜 더덕꽃이 하트에 가득 달리는 건 보너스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화분에서 여러 더덕들이 1년 이상 기르면 더덕들이 화분에 압박되어 자라면서 처음 3개의 더덕들이 잔뿌리가 엉켜서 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멋진 담금용 더덕주가 됩니다. 더덕은 벌레나 병도 잘 없고 영양분만 잘 주면 정말 잘 자라는 덩굴식물입니다. 비싼 해외 덩굴식물 다 필요 없습니다. 이 더덕뿌리만 있으면 됩니다. 분재철사를 다양한 모양으로 해서 즐겁게 식물을 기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8월에 가득 달린 종 모양의 더덕꽃도 정말 너무 이쁩니다. 겨울에 크리스마스 전후에는 여기에 미니 LED를 달아서 화려하게 인테리어 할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덩쿨 식물을 기르고 싶다면 어떤 식물보다 더덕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식물 기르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두면 정말 유용한 다음 식물 정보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